리워드 받을 거 없고, 상점 뭐 받을 거 없고, 스킬 요거 레벨 도달 뭐 이런 걸로 다이아를 주긴 줘요. 일단 레벨 십까지 찍고 이 아이템 창까지만 한번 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스나이퍼 키우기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일단 뭐 시작하자마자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일단 영어, 한국어 이렇게 되는데 한국어로 선택해주고, 적을 제거하라는 임무를 받았다. 타깃이 자주 등장하는 장소를 특정. 풀숲에 숨어 잠복을 시작한 지 삼 일. 드디어 목표물이 등장했다. 적을 향해 방아쇠를 당기려는 찰나 갑자기 땅이 꺼지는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내 의식도 희미해졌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이 되는데, 어, 굉장히 일단 게임 자체는 단순해 보여요. 여기 뭐가, 뭔가 소환이 이렇게 되고 스나이퍼가 <laughs> 이렇게 소환돼서 생겼습니다. 아, 이거 뭐 자동으로 뭐 공격을 이렇게 해주네요. 그냥 가만히만 놔둬도. 업그레이드 한번 볼까? 에이치피, 엠피, 데미지. 이거 데미지 맞겠죠? 잠깐만, 이거 맞나? 오, 오씩 달고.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일단 아, 이제 칠씩 다네. 데미지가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초반에는 데미지를 먼저 한번 쭉 올려줘 봅시다. 실버 상자 오픈 십 회. 적처치 이십. 실버 상자 오픈이 뭐지? 아직 레벨이 뭐 안 돼가지고. 여기 바베큐도 <laughs> 구워 먹을 수 있는 장소도 있고 여기 집도 있네요. 아, 이게 뭐야, 이게 단순하면서 웃기네. 배경음 효과음 이렇게 이거 설정에는. 자, 업그레이드 다시 해줘 봅시다. 요거 업그레이드 해줬어. 어, 지금 스나이퍼 레벨이 사예요. 스테이지는 삼째 돌파하고 있고. 어, 얘는 좀 잡기 힘들겠는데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데일리 리워드 여기 처음 이렇게 받으면 리워드 주네요. 아니, 지금 아직 상점도 못 여니까 지금 업그레이드를 빨리빨리 해줘서 빨리 상점까지는 뭐 어떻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이템을 레벨 십 대 준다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늦게 주는 거야 이거. 벌써 사에 요 노란색이 경험치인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빨리빨리 잡아주면 업그레이드 이렇게 다시 해주고. 아, 이거 에이치피도 이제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금방 죽을 것 같은데.
차라리 근접 캐릭이 나오면 굉장히 좋아요. 에이치피 좀 올리자. 안돼 안돼 안돼, 죽는다, 안돼, 죽는다. 아, 일단 여기까지 버텼습니다. 에이치피 한번 더 올려주고 이제 오 레벨 됐으니까 상점에 들어가 봅시다. 일단 오천 원에 뭐 이렇게 돈을 많이 준다고? 오천 원, 오천 원 뭐 이렇게 있고, 자원은 뭐 이렇게 만골드 백 개로 살 수 있고, 광고 보면 다이아몬드 삼십 개 주고요. 일반 한번 보자. 실버, 골드 뭐 이렇게 박스들이 있는데, 잠깐만, 이거 뭐, 아, 게임 스피드도 이렇게 올릴 수 있구나. 일단 요거 브론즈챗 이거 박스 한번 까볼게요. 뭐야, 내 박스 어디 갔어 이거? 아니 이거 내 박스 어디 갔어 이거? 아니 아이템이 안 열려서 지금 못 간다고? 이건 뭐지? 이게 물약인데 그냥 이 체력만 올려주는 물약인 것 같네요. 아니 이거 이래서 언제 잡냐고 이거. 아, 이거 게임 이상해요 이거. 잠깐만, 배속 배속 한번 아까 배속 사줘볼게요 이거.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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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뭔가 답답하지는 않네. 여기 골드에 맞게끔 이렇게 사줘야 되는데, 자, 에이치피 한번 빨고 얘를 잡으면 얼마를 주는데, 어, 일단 스나이퍼가 총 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어, 백구십삼을 주는구나. 업그레이드 그럼 요렇게 두 번 해주고, 아니 리뷰는 나중에 남길게요. 아니 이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 스피드를 뭐 계속 올려주는 건가 이렇게? 자, 골드 이거 요것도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광고를 보고 왔는데, 아, 처음에 다이아로 좀 골드 좀 사가지고 공격력 좀 올려줄 걸 그랬네요. 이거 약간 답답한데 이거? 아, 지금 굉장히 많이 부족해. 다이아 자체도 많이 부족하고. 자, 이렇게 해서 돈 버는 걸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한번 두 번씩 이렇게 딱딱 해주고. 어, 생각보다 좀 세진 것 같은데 에이치피가 지금 너무 부족하니까.
아니 이렇게 물약을 하나씩 빨아가지고 이렇게 깨줘야 될 것 같아. 이제 한번 업그레이드 하는데 백 원씩 들어가는데, 아니 이거 너무 금방 죽어. 계속 이렇게 뭐 죽는 구간에서도 이거 캐릭터, 아니 몬스터들은 계속 나와주니까 돈은 계속 올라가겠네요. 일단 켜만 놔도. 스테이지는 십삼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는 상태고, 리워드 받을 거 없고, 상점은 뭐 받을 거 없고, 스킬 요거 레벨 도달 뭐 이런 걸로 다이아를 주긴 줘요. 일단 레벨 십까지 찍고 이 아이템 창까지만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아 이거 물약 괜히 빨았어. 아 잘못 빨았네 이거. 어어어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는 거야 이거. 아니 갑자기 렉이 많이 걸려서 나갔다 들어왔는데 이거 공격 속도가 왜 다시 요렇게 되는 거지? 아 이 게임 이상해요 이거 진짜. 다 초기화된 것 같은데 이거? 아 일단 그래서 이 게임 결론은 뭐냐면, 아니 이거 스나이퍼 키우기라고 했는데 너무 게임을 쉽게 만들었어요. 네. 음, 이런 게임을 뭐 이렇게 장기간 하는 사람이 있나? 그리고 이런 상점에서 뭐 이런 거 자원 같은 거 이런 거 사면 금방 클 수 있긴 한데 이런 걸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게임에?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게임? 자, 브론즈 상자를 열라고 돼 있는데 지금 브론즈 상자 내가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네. 지금 아까 산 거 하나 있거든. 아니 이렇게 해서 이거 언제 잡아 언제. 근데 이런 게임은 켜놓기만 해도 돈이 계속 벌리니까. 어 지금 십사 스테이지 넘어갔고, 어 이거 무조건 게임 배속은 한번 사줘야 되는데 갑자기 렉이 막 걸려. 게임 배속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렉이 엄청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껐다 키니까 요 상태로 그냥 초기화가 돼버리네요. 자, 오십 개로 그러면 일반 요거 뭐야, 뭘 사줘야 되지? 오십 개로 일반에서 아, 일단 이거 스피드를 사주는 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아 그래서 이 게임 결론 뭐냐면, 아니 이런 게임을 왜 이렇게 쉽게 출시를 하셨어요 개발자님. 요건 아니잖아. 이거 뭐 할 수 있는 컨텐츠도 많이 없고 그냥 진짜 단순하게 옛날에 무슨 뭐 뭐 스타크래프트 같은 게임 뭐 요즘에 만들듯이 그냥 만들어 놨는데, 스타크래프트 요즘에 요즘 엄청 핫합니다. 그거 엄청 잘 만들어 놨는데 그거 거의 초창기에 뭐 약간 이런 실험 대상으로 만든 게임 같아요. 이거 아, 이 게임 너무 실망이다. 스나이퍼 키우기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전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할게요.